가자.
근데 이번 업적 생각보다 깨기 쉬운 것 같더라. 쉬워. 아닐 수도 있겠지만.
아니요.
난 쉬웠어.
오, 언제요?
응?
아씨.
나 여기 혼자 있으면 뭐 하는데.
시작부터 해볼까요?
저 혼자 있어요. 쓸쓸해요. 제발 아무나 와주세요.
어디 갔어?
뭐라?
제발 아무나 와주세요. 어, 새로 왔어.
안 가죠.
어, 잠깐만.
또 왔다 왔다 왔다.
왔어? 와, 혼자 여기서 뭐해, 진짜. 개어이없네.
안 되겠네.
못 가겠지?
항상 뭔가 격수 두 명 붙여놓고 우리 둘 중 한 명은 <laughs> 어딘가에.
맞아. 둘 중에 한 명이 떨어져 있어. 뭔가 아무리 해도 실피로 못 가는데, 씨, 혼자 버려두네. 디버프 걸러왔어.
갔어요.
그, 아, 나 월요일날 저 기상버프 안 받았어.
나도.
받는 거 깜빡했어.
혹시 그건가요?
네, 그 기상버프 맞습니다. <laughs> 있는 거.
왜 말을 하지 못하죠? 길드의 축복 아닙니까?
그 기상 버프요.
왜 길드의 축복을 말하지 못하는 거지?
그 닉네임 가진 애가 이상해서요.
영상 찍게 해주세요.
아!
아, 아,
아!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이미 늦은 것 같아. 미안해.
이 정도는 괜찮아.
<laughs>
영상 찍게 해주세요.
닉네임,
뭐 어때?
닉네임 언급 안 했기 때문에.
아, 그 소리를 없애면 되죠.
맞아. 난
아, 안 돼요.
아니야. 지금부터라도 조심히 하면 되지.
응.
멍 때리다 프레이 안 쓸 뻔했네.
네.
아,
아, 보내버리냐.
아, 나.
아, 진짜.
아, 넘겨주는 표시 뜨고 넘어가셔야지요. 치킹님.
네?
넘겨준다는 말 뜨고 나서 넘어가셔야지.
<laughs> 그,
아깝다. 어우,
나 해도 안 까였지? 안 까였다.
난 해도가 없어.
어, 시작부터 까였잖아.
<laughs>
뭐야? 살았다. 아니, 이거 뱀 HP 못 줄이나?
네?
쉘터 아니야?
아니, 2만 정도, 어?
무슨
쉘터 있는데?
어, 맞아.
무슨 배부른 소리야 이건?
아니, HP 2만 정도만 딱 줄이면은 파일 먹었을 때 풀피 차거든?
<laughs>
지금 11만 6,900이야.
그것은 제 잘못이 아닙니다.
그래서 이걸 어떻게 깔 수 없나 하고 고민 좀 해봤어.
음,
그래요.
넘어가고.
뭔, 어,
또 없니?
왜 안 나와? 나비 형님 바쁘십니까?
네.
네.
왜요?
<laughs> 트라벨 얼마인지 봐줄 수 있나요?
아, 바쁩니다. 저거 버프 2분 남았습니다.
그거 지금
빨리,
네.
엄청 가격 내리고 있던데.
빨리 보스 돌아야 됩니다.
내리고 있다고?
걔 가격 많이 내렸던데, 아침보다.
아까 1.8이던데, 신발이.
그보다 내리던데.
아, 진짜? 또 가격 보고 사야겠다.
봤던데. 계속 내려가고 있는 것 같더라.
음.
아, 시간아.
스라벨 망토 1.7에 구했거든.
아, 지금 끼고 있는 거 스라발 망토이?
이뻐. 어, 이뻐. 왜 그래? 영상 찍고 있는데 대화해서? <laughs>
이런 얘기는
스라벨 망토 꽃이 똑똑 떨어져서 너무 이뻐. 이 자식.
그 이야기하다가 셀 까먹었다. 우리 둘이 있어.
어, 뭐야.
<laughs> 왜 그래, 죽었어?
예.
아이, 드랍 끼고 있었어. 씨발.
어,
어쩐지 딜량 이상하더라니.
어!
어,
괜찮아, 펜던트 하나밖에 없어.
어,
선생님!
감사합니다.
어.
선생님!
아니,
아, 이거 딜 창피해서 못 올리겠네.
<laughs> 선생님! 응, 세노가 마인드.
아, 도어가 없어.
1분 기다려요.
큰일 났다. 바로 죽겠는데, 이거.
1분,
오타워.
1분.
어, 계속 앞이야. 아! 에이씨.
빠빠삐빠.
때리지도 못했네.
정말 죽었잖아. <laughs>
바로 죽었다.
빠빠빠빠빠.
어우야.
아, 죽으라는데. 진짜 P1 죽어야 되는데, 이거! 죽여줘. 됐다.
어,
P1.
어, 잠깐만.
어, 시작, 시작.
큰일 났다. 피 4 남았다.
침착해. 맞는 거.
뭐야, 이거 왜 걸려? 아이씨. 부족해 썼는데!
<laughs> 피 남아서 빠르게 죽었다.
맞는 거.
와, 피 차는 거 봐. 피가 쭉쭉 차는데.
됐다.
이게 피가 안 차는데.
<laughs> 여긴 피가 안 찬대.
일라 피가 쭉쭉 차요.
아, 하늘에 잡고 있구나.
오케이.
저항.
이렇게. 저항 15초 정도.
오우, 씨.
연날린 거 아님. <laughs>
어,
저항 플래시 5초 정도 있으니까.
아! 아,
바인드, 써, 씀.
싸!
너무 아파.
싸!
왜 따라해.
바인드, 싸!
아, 진짜. 와, 괴롭히는데? 어, 누구 죽었어. 나도 죽었네? 살아나야 되나?
이거 182인가 그때 올걸.
그럼 살아나야겠다.
아닌가? 모르겠다. 기억이 안 나.
오우,
몰라. 물량 먹을 수 있으니까, 어차피.
어,
어, 너무 아파, 이거. 거물다리. 아, 힐 한 번만 눌러줄 수 있어? 고마워.
해도 들렸어.
아,
고마워, 고마워.
어, 시작되네.
해도 나이스다.
나이스 타이밍.
어, 야.
백화 아꼈다. 개꿀.
응. 맞는 거.
또 샵 가야 되는데.
응.
끝난 줄 알고 방심할 뻔.
<laughs> 됐다.
오케이. 완료.
체카 끄고.
삐삐삐삐삐.
오, 바로 넘어가니까 프레이가 바로 써지네.
삐삐삐삐.
3일 누구야? 3일?
어,
Bind 누구야?
나랑 세노랑 썼으니까 게이 형 아니면 얼결림 아닐까?
내가 함, 고.
와, 씨,
와, 딜 들어가는 것 봐.
아유, 잠깐만. 아, 나 잘못 눌렀다.
어,
아,
어, 죽는 거 아니죠, 여기 있다고.
어,
어디가, 어디가. 어디가, 유용. 어, 아, 제발! 여기서 빠져나가게 해줘.
나 파컷이 없니? 아씨.
가만. 이렇게 해서 빠져있어?
잠깐만. 오지마.
아, 이거 없네, 달빛 게이지. 저요. 저입니다. 오지 말아주세요. 어,
때리셔야 돼요.
안 때리면 죽어요.
네, 패고 있는데. 안녕히 계세요.
나 오른쪽에 있어요.
오케이. 아이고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어, 저 너무 많은데, 거미줄?
나 피가.
뭐야, 아, 거미줄 치우다가 내가 죽었네.
어우, 야, 빡세네. 똑똑똑, 손에 똑.
네.
아, 씨, 끝났어.
아, 제발.
아, 아,
오, 벨트 성배 다 나왔군.
아이고, 거미줄이. 가만히.
하지만 옵션은
야.
아, bind 들어가긴 하거든요, 이제.
그니까.
아, 브레이크.
개인점.
넉 64.
아, 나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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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아니, 되는 사람.
그죠?
아씨, 제발.
되는 사람 없니?
안 돼.
없어, 없어. 다 쿨이야.
피하고.
저 bind 30초 뒤에 돼요.
오케이.
30초 주면 내 5차로 딱 돌겠다. 나도 아까 써서 쿨.
가만히.
한 20초 기다리면 프레이도 가능한데 프레이랑 맞춰서 드릴게요.
오케이.
그게 나을 것 같다.
딱 30초 남았는데. 필요 없을라?
근데 그것까지 기다리기 조금 힘들지 않나? 어.
더 왼쪽?
아, 뭐야, 나 왜 죽어? 동 누구야?
접니다. 아니, 더 왼쪽이라고 했는데.
개요.
<laughs> 아니, 왼쪽 했는데.
저 왼쪽에 있었는데
<laughs>
피할 시간도 안 주시고.
오른쪽에 두 명이 있어가지고.
아, 저는 버려도 되는 그런 존재였군요.
아허이, 알아서 가셔야지, 사람아.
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못 찾았어.
아, 땄다. 오케이.
설마 잡기 전에 심 한 번만 눌러주라.
어,
가만히.
감.
와, 부자 됐다. 1억 5천만 원 벌었다.
어, 뭐야, 왜 죽어? 빡치네.
드랍 독.
어.
왼쪽 독, 오른쪽. 오른쪽 독.
음, 가만히.
가만히.
지워야겠다. 지웠다.
피하고.
한 번 더 지웠다. 갑자기 렉 걸려.
드랍 쓰시고, 왼쪽 독.
심 한 번만.
가만히. 아이씨, 안 밀어. 독.
독 저요? 보시면 안 돼요.
안 쳐야겠다.
어? 아, 나 죽었어.
안 치고.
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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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살아.
아,
빨리 살아, 빨리 살아, 빨리 살아.
심 한 번만 눌러달라. 아이씨, 내가 죽었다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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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덤이야, 뭐야.
일어났네.
<laughs> 무덤이네.
<laughs> 잡아주세요. 오케이. 뭐 없냐?
나 없는데.
세노가 심 안 줬어.
뭐 없냐?
나 줬는데? 나 눌렀는데?
나 심 있는데?
언니 못 받은 거야.
오케이. 1데카
세노가 심 안 줬어.
언니가 못 받은 거야. 난
세노가 심 안 줘서 소주 안 나왔어.
어허, 개꿀.
언니가 지금 눌러달라 했을 때 눌렀는데.
노력군.
소주 2개. 게이득.